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실수 전체 구간에서 적어도 k개의 실근을 갖는다고 합니다. 이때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을 갖는지 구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거는 가를 이용하면 조금 쉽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가가 주는 단서가 뭐냐면 얘네들이 같대요. 함수값이 같은데 앞에 사는 똑같아요. 근데 사를 기준으로 똑같이 x만큼 더하고 x만큼 빼게 되면 그 값이 같다는 거예요. 그럼 얘가 알려주는 거는 사가, 그러니까 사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대칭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에 대칭이 된다. 요거를 한번 체크해 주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미리 요렇게 수직선을 그어놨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를 기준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 x가 일이었어요. 그럼 x에 일 더하면 오의 함수값이 여기 찍혔다면 반대로 일을 딱 뺀 삼에서의 함수값도 정확히 똑같은 높이에 찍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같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는 사에 대해 대칭이다. 이거 하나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나와 다가 주는 단서는 에프 영과 에프 삼을 곱했을 때 영보다 작다는 거는 얘네들의 부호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수직선 위에서 봤을 때는 자, 요거를 우리가 x축이라고 한다면 하나가 x축 위에 찍혔다면 다른 하나는 x축 아래쪽에 찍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부호가 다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준을 선생님은 사로 잡고 출발을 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에프 사가 있어요. 근데 에프 사랑 에프 오는 서로 곱했을 때 부호가 다르니까 얘네는 하나가 x축 위에 있으면 다른 하나는 x축 아래쪽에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냥 이때는 에프 사가 플러스라고 놓고 출발을 한다면 에프 오는 마이너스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에프 사가 플러스라서 여기에 이렇게 딱 찍혔어요. 그리고 에프 오는 마이너스라서 뭐 여기에 찍혔다고 해봅시다. 그럼 이때 이제 사에 대한 대칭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 사에서 일만큼 떨어졌을 때 함수값이 여기 있었다면 정확하게 일만큼 뺐을 때도 함수값이 여기에 찍혀야 됩니다. 지금 에프 삼에 대한 단서가 지금 나온 거죠. 이 위쪽으로 얘가 연결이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여야 된대요. 그럼 에프 영의 부호는 플러스여야겠죠. 그래서 영으로 다시 와서 얘가 플러스가 됐을 때 요 정도 찍혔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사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얘가 사만큼 뺐을 때 여기 있어요. 그럼 사만큼 더해주면 팔이 될 거고 걔도 정확하게 똑같은 높이에 요렇게 찍혀야 돼요. 나머지에 대한 단서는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최소 몇 개의 실근을 갖는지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자, 얘는 최소기 때문에 이거를 연결하게 되면 적어도 이렇게 부호가 바뀌면 사이값 정리는 이렇게 한 번은 반드시 x축을 통과해야 된다는 얘기고요. 여기서도 통과할 거고 여기서도 통과하고 여기서도 통과하게 되죠. 그럼 그때 x축과의 교점이 적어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반대로 에프 사가 음수다 이렇게 놔도 똑같이 네 개의 실근을 갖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가 되겠습니다.